네, 안녕하세요. 댕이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은 삼십 시즌 봄의 주간 챌린지 올라운드드리프터 한번 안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클리어 영상이 아니라 사전 정보 영상으로 편집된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는 이천 년도 닛산 실비아 스펙 R 가지고 하는 미션입니다. 바로 한번 차량부터 안내 한번 드릴게요. 우선은 자동차에서 매장으로 와주시면 되고요. 여기 매장에서 여기 제조사 이동 들어가셔서 닛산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닛산. 여기에 닛산으로 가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이천 년도 실비아 스펙 R 삼만 오천 크레딧으로 판매하는 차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구매하셔가지고 운동, 운전하시면 되고, 저 차량이 있어가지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동차 변경 들어와서 제조사 이동에 닛산으로 가줍니다. 여기에서 닛산 와주셔서 이렇게 쭉 옆에 좀만 와주시면은 이천 년대에 있는 스펙 R 버전이 있습니다. 요걸로 탑승해 주시면 됩니다. 음, 나는 지금 튜닝이 되어 있는데 뭐 튜닝을 빼고 일단 먼저 진행해 볼게요. 튜닝을 일단은 네, 자동차에 탑승하시고 조금만 움직여 주시면은 챕터 첫 번째는 완료가 될 겁니다. 첫 번째가 완료가 되셨으면은 두 번째 챕터 안내 한번 드릴게요. 두 번째 챕터는 여기 있는 길거리 레이스를 우승하라는 미션입니다. 요거 안내 한번 같이 드릴게요. 요거는 여기 맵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필터 변경 누르시고 여기에서 길거리 레이싱 이벤트를 체크를 해주세요. 그래서 여기에서 마음에 드시는 이벤트 아무거나 고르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승하시면 돼요. 그래서 난이도를 관광객 난이도로 하시게 되면 좀 더 수월하게 우승하실 수 있다는 점 안내 한번 드리고요. 이번에는 정보 제공의 영상이다 보니까 클리어는 따로 보여드리지 않고 이렇게 정보 제공성으로만 안내 한번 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승하시게 되면은 두 번째 챕터도 완료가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챕터 안내 한번 드릴게요. 요 세 번째 챕터는 환상의 드리프트 기술을 다섯 번 수행하라는 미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튜닝을 하고 하는 게 좋아가지고 튜닝부터 안내 한번 드릴게요. 요거는 메뉴에서 창작 커브 튜닝 들어와 주시고 여기에서 드리프트로 끝나는 튜닝들이 있어요. 여기 있는 튜닝 중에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제가 튜닝 코드는 제가 밑에다가 깔아 드릴 거고요. 어, 별이 괜찮은 요걸로 요 코드가 일팔일 칠삼오 칠일이 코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는 밑에 깔아 드리도록 할게요. 참조하셔가지고 튜닝 하시면 되고, 아니면 다른 차량이시면은 여기 드리프트로 적혀있는 튜닝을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전 요걸로 바로 튜닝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튜닝을 바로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미션상에서 환상의 드리프트 다섯 번 해야 돼가지고 하는 위치 한번 안내 한번 드릴게요. 이거 필터 모드로 다시 잡아주시고, 여기 맵에 이벤트랩 섬이라고 있습니다. 한시방에 오시면은 그래서 이쪽으로 바로 이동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벤트랩 섬을 우선적으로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해주시면은 네, 이동을 하시면 이렇게 파워발판 같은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전에 설정 먼저 한번 안내 한번 드릴게요. 여기 오시게 되면은 여기 설정 들어와 주세요. 여기 설정에 들어와 주셔가지고 여기 난이도를 들어와 주시고, 난이도에서 어, 다른 거는 선택입니다. 제동력이랑 스티어링은 선택입니다. 이걸 다 끄고 하셔도 되고 그냥 보통으로 하고 가셔도 되는데, 되도록 일반이나 뭐 여기 켜고 하셔도 되고 이건 상관없어요. 그 대신에 여기 있는 티씨에스랑 에스티엠은 반드시 꺼짐으로 하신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드리프트가 잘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설정하시게 되면은 바로 드리프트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허허벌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직진하면서 조금만 속도를 내준 다음에 이제 살짝 키보드 좌측으로 당겨주시면서 차가 최대한 안 돌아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환상의 드리프트가 나오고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환상의 드리프트 이렇게 다섯 번 정도 나오게 해주시면은 이번 세 번째 챕터도 쉽게 가능하다는 점 안내 한번 드리고요. 그래서 환상의 드리프트 그래서 다섯 번 수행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드리프트 존 별 다섯 개 쉽게 획득하는 방법까지 안내 한번 드릴게요. 요거는 일단 멕시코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네, 여기 멕시코로 와 주셨으면은 여기에서 할 건 뭐냐면은 드리프트 존 하나 찾아서 갈 겁니다. 그래서 드리프트 존을 갈 건데 어디 갈 거냐면 여기 맵에서 여기 오시면은 여기 호라이즌 멕시코 페스티벌 멕시코라고 있죠. 여기 위에 좀 보시면은 히로 엔코르바도라고 있어요. 엄청 짧은 드리프트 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쯤 오셔 테스트 트랙 여기 찍고 오시면 됩니다.
여기 찍고 오셔가지고 저쪽에 있는 여기 맵에 있는 여기 방금 찍었던 히로 앵코르바도 여기를 돌을 거예요. 그래서 쭉 가시다 보면은 여기 점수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쭉 이동만 잘 하셔가지고 드리프트 존에서 살짝만 이렇게 살짝 이거 이렇게만 해서도 이게 아마 이만 점인가 별 두 개씩 딸 수 있을 거 짧아가지고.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돌았으면은 다시 반대 방향으로 또 돌아가지고 다시 또 드리프트를 해볼게요.
주위를 확인하고 운전할 때 유턴하세요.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누적별 다섯 개만 획득하시면은 다섯 번째 챕터도 쉽게 가능하다는 점 안내 한번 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 방향에서도 손쉽게 드리프트 점수 조금만 내가지고 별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누적 점수가 삼만 점이네요. 그래서 한 별 두 개 한 세 번 반복하면은 아마 이번 네 번째 챕터까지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수 있다는 점 안내 한번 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코딩 컷.